엠블럭으로 인공지능 AI 키오스크 만들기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 지금 순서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우리나라가 많이 고령화되고 있어요. 그리고 식품 알러지 환자들도 많이 늘고 있습니다. 특히 아이들이 알러지 환자가 많이 있죠. 그래서 일반 키오스크에서 성인이 이용하기에는 어려움이 없지만 고령자분들이 이용하기에는 글씨가 너무 작은 문제가 있고 어린이가 이용할 때는 알러지 물질이 있는지 없는지 조금 확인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키오스크를 이용할 때 똑똑한 AI 키오스크가 도움을 준다면 어떨까 생각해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우리가 오늘 추가할 건 AI Text to Speech와 기계학습입니다. 인공지능을 기계학습시켜서 AI 키오스크가 사람을 구별할 수 있게, 연령대를 구별할 수 있게 만들어 볼 거예요. 고령, 성인, 어린이로 나이를 분류한 얼굴 사진을 준비하고요. TM 서비스에서 얼굴 데이터를 학습시킬 겁니다. 그리고 새로운 얼굴의 연령대의 얼굴이 카메라에 비춰졌을 경우 그 결과를 인공지능이 판단해서 성인인지 고령인지 어린인지 판단한 뒤 해당 연령에 맞는 키오스크 화면이 나오게 블럭 코딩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가셔서 sprite 확장 그리고 기계학습을 추가하겠습니다. 기계학습이 추가되면 학습 모델이 생기죠. 그리고 text to speech, 우리는 이제 키오스크가 말하는 키오스크이기 때문에 text to speech 추가하였습니다. 자, 이제 블럭은 다 추가했어요. 이제 학습 모델을 클릭을 하면 우리가 인공지능이 이제 학습을 할 수 있게 모델 학습을 시킬 수 있는 화면이 나옵니다. 자, 우리는 성인, 그리고 고령, 그리고 어린이로 나누어서 오늘 인공지능을 학습시키겠습니다. 자, 각 모델 학습에 해당 목록 이름을 적고요. 카메라가 비쳤을 때 준비된 사진을 비춰서 학습을 시키는 겁니다. 이 인공지능을 저희가 계속 주어지는 사진이 이게 무엇입니다, 이게 무엇입니다, 이런 식으로 입력을 시켜주면 인공지능이 각자의 특징을 분석을 해서 아, 나중에 보여지는 사진이 누구겠구나 라고 배우게 하는 과정입니다. 우리는 지금 어린이, 고령, 성인에 대한 준비된 사진을 계속 인공지능한테 배우기를 통해서 학습을 시키는 과정을 거칩니다. 지금은 제가 이제 영상이기 때문에 공인들의 사진, 연예인들의 사진을 많이 이용했는데 인터넷상에 있는 증명사진이나 이렇게 되어 있는 사진을 많이 사용하시면 조금 더 학습시킬 수 있는 인원 구성이 많아지기 때문에 인공지능이 더 데이터가 많아질수록 더 정확하게 분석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저는 실제로는 한 50명 이상씩 입력을 시켰고요. 오늘 화면에서는 대략 한 10명 정도 입력을 해봤습니다. 실제로 만들어질 때는 더 많은 데이터가 있으면 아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스프라이트를 추가하겠습니다. 우선 키오스크 모양을 한번 찾아봤어야 됐어요. 기존에 있는 판다 스프라이트는 삭제하고 가장 키오스크랑 비슷한 그림이 무엇이 있을까 한번 찾아봤습니다. 빌딩 같은 모양을 키오스크처럼 사용할 수도 있을 것 같고 막 찾다가 예전에 봤었던 그 빌보드라는 화면이 있었던 게 기억이 났어요. 그래서 그 빌보드를 찾다가 안 되겠다 싶어서 선생님은 검색하기 창에 빌보드를 검색을 했습니다. 키오스크랑 많이 비슷하죠? 자, 키오스크 화면이라고 생각해서 가지고 왔고, 이제 이 크기가 조금 너무 작은 것 같아서 크기를 살짝 크게 해주겠습니다. 화면 구성은 여러분이 자유롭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크기를 200으로 늘려주고, 이제 키오스크가 저희가 어떤 식으로 구성을 할 거냐면, 처음에 왔을 때 환영하는 키오스크가 있고, 성인 손님으로 인식했을 때 변하는 성인 키오스크, 그리고 고령 손님으로 인식을 했을 때 변하는 고령 키오스크, 어린이 손님일 때 변하는 어린이 키오스크 화면을 만들어 줄 거예요. 우선 환영 키오스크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모양 탭에 들어가서 우리가 글씨, 텍스트라고 되어 있는 T 부분을 클릭을 해서 쓰고 싶은 문장을 한번 적어 보겠습니다. 환영이니까 매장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식으로 환영을 문구를 알리는 키오스크 화면을 한 개 만들었습니다. 자, 이제 크기 조정은 저 이제 파란색 블럭이 생겼을 때 크기 조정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이름이 조금 헷갈리기 때문에 키오스크 환영이라고 이름을 바꾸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는 성인 키오스크, 성인이라고 인식했을 때 변할 키오스크 화면을 키오스크 성인이라고 이름을 변경하겠습니다. 그리고 키오스크 고령이라고 고령을 인식했을 때 변하는 화면을 만들겠습니다. 우선 이름을 변경하고 시작하는 건 나중에 헷갈리지 않으려고 이름을 변경하고 시작하는 것입니다. 순서는 상관이 없어요. 자, 성인일 경우는 우리가 그냥 일반적인 키오스크 화면으로 할 거기 때문에 그냥 아이스 커피, 아이스 라떼 이런 식으로 메뉴 이름을 적어주시고 성인은 별 차이 없이 그냥 하는 화면으로 만들겠습니다. 이제 고령은 글씨만 크게 했고요. 어린이 화면으로 넘어가면 어린이 같은 경우는 키가 좀 작고 알러지 유발 물질이 없는 메뉴로만 한번 보여주는 게 어떨까 싶어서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자, 보시면 이제 다 완성이 됐습니다. 매장 방문 환영, 그리고 성인, 고령, 어린이 키오스크 화면이 다 완성이 됐고, 이제 스프라이트를 추가해서 우리 방문하는 손님에 대해서 넣어줄 거예요. 손님이 왔을 때 해당 손님에 따라서 손님이 아, 이 키오스크 정말 똑똑하구나 하고 만들어 줄 거기 때문에 성인, 고령, 어린이에 해당하는 모양을 한 개씩 추가해 줄 거예요.
자, 우선 고령 모양으로 한 개 추가를 했는데 여기 보시면 색깔이 여러 개 되어 있지요. 인종별로 여러 개를 만들어 놨네요. 그 중에서 우리가 사용할 거 하나만 남겨주고 모양 추가를 통해서 이제 그 다음 성인과 어린이 모양을 추가를 해보겠습니다. 엄청 많은 사람들의 모양이 있어요. 각자 원하는 모양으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린이에 어울릴 것 같은 거 그림 가지고 오고요. 그리고 또 이제 성인에 어울릴 만한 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성인에 어울릴 만한 게 뭐가 좋을까 하다가 그냥 무난하게 정장 양복을 입은 사람을 한번 찾아볼게요. 자, 성인에 어울리는 모양 보이라고 <laughs> 돼 있네요. 우리는 이거를 성인으로 사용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름이 헷갈리기 때문에 우리 순서랑 이름을 성인, 고령, 어린이 순서로 맞춰보고 이름도 바꿔주겠습니다. 성인, 고령, 어린이 순서대로 이름을 바꾸는 게 나중에 잘 헷갈리지가 않으니까 이름을 한번 바꾸고 시작하겠습니다. 실제로 블럭 코딩을 할 때는 어차피 컴퓨터가 인식을 하는 거기 때문에 순서는 상관이 없습니다. 자, 크기를 조금 크게 바꿔줄게요. 200 정도로 바꿔주고 나중에 인식이 잘 되었을 때 이 스프라이트들이 나와서 와, 이 키오스크 똑똑하구나 라고 멘트를 만들어 줄 거예요. 그런데 같은 위치에 나오는 게 좋겠죠. 그래서 그림들의 위치를 한번 좀 같이 비슷하게 맞춰주고 가겠습니다. 그림 전체를 드래그해서 클릭을 하면 저렇게 중심점을 찾아서 맞출 수가 있어요. 자, 이쪽으로 중심점을 맞춰서 한번 위치를 같이 맞춰주겠습니다. 모든 그림의 중심을 이쪽으로 맞추어서 같은 위치 쪽에서 나오게 자연스럽게 만들어 주고 가겠습니다. 자, 이제 다 완성이 됐고요. 이제 블럭 코딩을 시작할 거예요. 우리 블럭 코딩 시작하기 전에 원하는 위치 조금씩 수정을 해가면서 위치, 스프라이트의 글씨들이 잘 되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학습시켰던 모델들이 어떤 블럭 코딩으로 되어야 될지 한번 생각을 해보면서 블럭을 코딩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키오스크가 환영하는 문구를 이야기를 하고 이제 어떤 손님이 오는지에 따라서 그 대응하는 키오스크 화면이 바뀌는 걸로 블럭을 코딩할 거기 때문에 우선 시작을 했을 때 키오스크는 환영 모양으로 바꾸기로 선택하겠습니다. 그리고 인공지능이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환영합니다 이런 식의 말을 해주는 걸로 우리가 블럭을 코딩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자유롭게 말을 적어주세요. 자, 이제 우리는 스페이스 키를 눌렀을 때 이 AI 인공지능 키오스크가 손님을 인식하게 만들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블럭 코딩 할게요. 손님을 인식하게 하고 그 인식 결과에 따라서 키오스크 모양을 바꾸고 말도 바꿔주겠습니다. 인식 결과에 따라서 성인, 고령, 어린이 거를 각각 만들어야겠지요.
우선 스페이스 키를 눌렀을 때 블럭을 갖고 오겠습니다. 그리고 변수에 가서 손님에 따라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변수 손님을 추가하겠습니다. 그리고 첫 화면은 우리가 손님에 상관없이 그냥 손님을 0으로 설정하고 시작을 해야 어떤 손님이 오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0으로 설정하고 나서 이제 화면에 얼굴을 보여달라는 말을 넣어야겠습니다. 화면에 얼굴을 보여주세요. 저는 AI 키오스크입니다. 라는 멘트를 넣어주고 이 AI는 얼굴을 보고 고령인지 어린이인지 성인인지 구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얼굴을 비춰주세요 라는 문구를 넣겠습니다. 그런데 바로 넣으면 이렇게 준비할 시간이 조금 부족하니까 1초 기다리기 블럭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1초 기다린 뒤에 이제 AI가 인식한 얼굴에 따라서 인식 결과에 따라서 이제 나오는 키오스크가 바뀌어야 되기 때문에 인식 결과 블럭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만약에 인식된 결과가 성인이라면 일반적으로 우리가 만들었던 성인 키오스크가 나오게 해야 되기 때문에 만약에 뭐뭐이라면 이란 블럭을 가지고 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인식한 인식 결과가 성인과 같다면 이라는 걸 만들기 위해서 인식 결과가 성인과 같다라고 연산 블럭을 만들어 줍니다. 이제 만들어진 연산 블럭을 만약 뭐뭐라면 이란 블럭 안에 쏙 넣어줍니다. 그리고 나서 인식 결과가 성인일 때는 우리가 키오스크 모양을 바꿔야 하기 때문에 모양을 키오스크 성인으로 바꾸기라고 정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이거를 말을 해주겠지요. 말을 해주는 블럭 Text to Speech에서 말할 블럭을 가지고 와서 그 안에 우리가 넣어주고 싶은 문장을 넣어줍니다. 성인이기 때문에 그냥 메뉴를 선택해 주세요 라고 간단하게 넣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화면상으로 방금은 AI가 말을 한 거기 때문에 화면상으로 문자로도 보여줄 수 있게 하면 좋겠죠. 그래서 문자로도 한번 적어주겠습니다. 자, 이제 성인으로 인식했던 결과는 완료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남아있는 게 아직 우리 있죠. 우리 고령과 어린이도 마저 만들어 주겠습니다. 만일 뭐뭐라는 블럭 똑같이 가지고 오고요. 아까 만들었던 블럭 복사 붙여넣기 통해서 가지고 오겠습니다. 고령으로 바꾸고 복사 붙여넣기 하고 우리가 사용하고 싶은 말로 바꿔주겠습니다. 고령은 우리가 화면을 크게 보여드릴게요 라는 말로 하기로 했죠. 여러분이 원하시는 거 넣으시면 됩니다.
자, 어린이는 화면을 조금 밑으로 내려서 만들어 줄 거고요. 그리고 어린이한테는 알러지 유발 물질 음식에 대한 설명을 조금 하기로 했기 때문에 화면을 내려드릴게요 라는 문구랑 함께 알러지 유발 물질이 우리 매장에는 제품 중에 없습니다. 음식 메뉴 중에는 없습니다. 이런 문구를 넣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문구를 화면상으로도 보여주기 위해서 똑같이 2초 동안 말하기 부분에 적고 싶은 문구를 적어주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면 이제 우선 기본적인 블럭은 완성이 됐고, 이제 우리 사람에 대한 코딩을 시작할 거예요. 이렇게 인식 결과에 따라 신호를 보내주면 각 해당하는 연령대의 스프라이트가 나타나면서 마음속으로 와, 똑똑한 키오스크구나 라고 말하는 코딩을 완성을 해주겠습니다. 우리는 메시지 보내기를 사용을 할 건데요. 이벤트 블럭에 들어가 보시면 메시지 1 보내기, 보내고 기다리기 이런 블럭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메시지 보내기에서 새 메시지를 만들 거예요. 우리는 손님 방문이라고 새 메시지의 이름을 만들겠습니다. 손님 방문 신호를 받았을 때, 손님 방문 메시지를 받았을 때 보내고 기다리기. 우선 신호를 보내고 기다리기 원리입니다. 이제 이 신호를 받을 건 성인, 고령, 어린이이기 때문에 그 스프라이트를 바꿔주겠습니다. 이제 손님 방문을 받았을 때, 손님 방문 메시지를 받았을 때 이제 신호를 보내는 걸 만들겠습니다. 우선 처음에 시작할 때는 이 모양이 숨겨져 있다가 신호를 받고 이제 나타나야 되기 때문에 숨기기 블럭을 가지고 와줬고요. 연산 블럭에 가서 손님이 성인이라면 이라는 연산 블럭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만약 뭐뭐라면 블럭 안에 이 연산 블럭을 넣어주겠습니다. 이제 등장하는 해당하는 스프라이트가 와, 똑똑한 키오스크네, 자주 와야겠어 라고 말하는 걸로 만들겠습니다. 그러니까 스프라이트의 모양은 결과값에 따라서 계속 바뀌면서 해당하는 문구를 말을 하는 걸로 넣어주는 거기 때문에 복사해서 블럭을 사용하겠습니다. 잘 맞춰서 모양 다 바꿔주고요. 고령, 성인, 어린이 다 제대로 맞춰서 들어갔는지 한 번씩 확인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아까 숨겨졌던 모양을 이제 보이게 해야 되기 때문에 보이기를 하고 공통적으로 하는 말로 설정할 거라서 공통적으로 블럭 아래쪽에 우리가 원하는 문구를 적어주겠습니다.
똑똑한 키오스크구나. 다음에 자주 오자 하고 하는 문구를 저는 적어 주었습니다. 여러분이 원하시는 문구로 재미있게 적으셔도 좋을 것 같고, 추가적으로 더 꾸미고 싶은 게 있으면 블럭 코딩으로 더 해보는 것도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보여줬던 스프라이트를 다시 숨기게 하고 모든 코드 멈추기를 한번 저는 모두 정지하기를 넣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코드가 다 끝났으면 오늘 한 거 한번 확인해 볼까요?
안녕하세요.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스페이스 키를 눌러주세요. 저는 AI 키오스크예요. 얼굴을 비춰주세요. 화면을 크게 보여드릴게요. 메뉴를 고르신 후 오른쪽 밑에 노란색 버튼을 누르시면 주문이 돼요. 안녕하세요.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스페이스 키를 눌러주세요. 저는 AI 키오스크예요. 얼굴을 비춰주세요. 메뉴를 선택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스페이스 키를 눌러주세요. 저는 AI 키오스크예요. 얼굴을 비춰주세요. 화면을 내려드릴게요. 알러지 위험 메뉴는 저희 매장에는 없어요.